아이씨엘은 후방 렌즈의 대표적인 렌즈로서 대구 경북에서는 저희 병원이 유일하게 공인 인증을 받은 병원입니다. 아이씨엘은 라식이나 라식이, 라섹이 될 때는 그것을 시행하지만 또 그것이 어렵거나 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안 될 때는 안내렌즈 삽입술로서 라식이나 라섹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우리 콘택트 렌즈를 끼잖아요. 그거는 눈 밖에 끼는 것이고 이것은 눈 안에 렌즈를 같이 넣어서 하기 때문에 본인이 뭐 빼거나 넣거나 할 수 없는 거고 눈 속에 있으므로 전혀 본인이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합니다. 동시에 근시와 난시를 동시에 또 교정할 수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교정할 수 있습니다. 라식이나 라섹은 각막을 깎아서 교정한 것입니다. 그러나 문제가 생기면 그 깎은 각막을 보정할 수나 원래대로 돌릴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안내렌즈인 아이씨엘은 눈에 손을 대지 않고 렌즈를 넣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면 그 렌즈를 다시 빼버리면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라식이나 라섹과는 다르게 또 안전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아이씨엘은 라식과 라섹과는 다르게 눈 속에 렌즈를 넣는 방법으로서 또 많은 노하우와 경험을 필요합니다. 저희 병원은 대구 경북에서 유일하게 ICL 공인 인증병원입니다. 그래서 믿고 오셔도 되고 케이스도 가장 많기 때문에 믿고 오셔도 됩니다. 언제든지 찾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